안녕하세요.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벳몬스터입니다. 벳몬스터가 추천하는 상세한 조합픽과 더 많은 분석픽은 영상 하단 소개글에 더 많은 벳몬스터 분석픽 보러 가기를 클릭해주세요. 삼월 사일 코파델레이 바르셀로나 대 세비야 경기 분석. 바르셀로나는 지난 세비야 원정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최근 리그 이 연승을 달리고 있다. 그러나 코파델레이 일 차전에서는 세비야 원정에서 영 대 이 완패를 당했다. 세비야가 작정하고 수비만 펼치며 무승부 작전을 사용한다면 쉽게 리드를 잡지 못할 전망이다. 이미 장기간 결장하고 있는 선수들을 비롯해 페드리까지 부상을 당하며 로테이션 운영이 더욱 힘들어졌다. 바르셀로나는 올 시즌 세비야와 리그 맞대결에서 일 승 일 무를 기록하며 확실하게 제압하는 모습을 보였다. 게다가 올 시즌 평균 득점이 이 점 이 골인 만큼 두 골차 열세를 뒤집기 충분한 득점력을 갖추고 있다. 작정하고 닥공 전술을 펼치며 리드를 잡으려는 움직임을 선보일 전망이다. 세비야는 지난 바르셀로나전에서 영 대 이 패배를 당하며 리그 상승세가 꺾였다. 하지만 코파델레이에서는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다. 최대 영 대 일 패배를 당하더라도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는 만큼 작정하고 수비에만 전념할 가능성이 높다. 계속해서 결장하던 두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도 결장하지만 대체자는 확실히 구해놓은 상태다. 세비야는 이미 일 차전에서 이 대 영 승리를 따낸 상황인 만큼 영 대 일 패배를 당하더라도 합계 스코어 이 대 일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다. 이번 경기에서 작정하고 텐백 전술을 사용하며 수비에만 전념할 것이 분명하고 그로 인해 바르셀로나가 조급함을 느낄 것이 유력하다. 최근 여섯 경기 맞대결 육 전 삼 승 이 무 일 패 십일 득점 오 실점. 바르셀로나 올 시즌 홈 성적 십삼 전 팔 승 삼 무 일 패. 세비야 올 시즌 원정 성적 십이 전 칠 승 이 무 삼 패. 바르셀로나는 다음 라운드 진출을 위해 작정하고 공격에 전념할 것이 분명하다. 반면 세비야는 바르셀로나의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 작정하고 수비에만 전념할 전망이다. 바르셀로나가 승리를 차지하더라도 절대 두 골차 이상의 대승을 거두진 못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 점 오 오버를 추천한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